어, 왜 삼십육 분 남았지?
아, 커리 사네 이거.
어?
어? 끝났나? 버닝타임 끝났다, 버닝타임.
피버 타임, 피버 타임.
어, 죄송합니다.
어, 나 빼.
아.
오!
어, 여기 로, 진짜 엄청 센시티브한 심판이다.
나이스.
아이고, 아프겠다.
공감형 심판.
오. 어, 여기 위치 좋아. 아무나 안 돼. 약간 이거 좀 귀엽더라.
일론 머스크.
아, 나 여기 보고 있었어요.
아이고.
타이푼이 제일 시끄럽다. 타이푼이 너무 제일 시끄러워. 뛰는데 소리가 안 들리고 타이푼 존나 시끄러워.
큐비클 많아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.
감사 감사.
<laughs> 멋있으니까.
적당히 멈췄으니까. <laughs> 너무 막 그러지 않아서.
빙판길이라 무서워서 그래. 날씨 날씨. 어, 어? 아, 씨. 맞아. 여기 새벽에 존나 저녁에 생긴 존나
맛있다고 하고 바로
그냥 먹어도 맛있어.
열한 시까지 마시다가 열두 시 가서 네 시간 깨워줬어요. 알람 다 끄고 잤는데.
아, 근데 원래 새벽 농구 끝나고, 아, 원래 옛날 아침 농구였잖아. 아침 농구에 점심 먹으면서 한잔 하면 진짜 대박인데.
아, 노박사.
음.
노박사. 지금 살짝 버닝 시간이에요. 버닝 시간.
그때는 아홉 시부터 뭐 열 시, 뭐지? 열한 시까지 했나?
한, 한 시, 한 시쯤에 가고.
맞아, 맞아. 한 시쯤에 가면.
근데 진짜 그거 갔다 오면 하루 끝나 있어. <laughs> 그거 점수판 메고 공 메고 가서 망포에서 밥 먹고 들어가면
재학생 공 좀 가져와라. <laughs> 이거 생각보다 멀어.
멀어요, 멀어. 한 시간 반 가.
방콕까지 멀어.
번잡해요.
어. 차 타고 오면 그나마 괜찮은데.
아 근데 진짜 너무해. 그걸 대학생 보고 공 가져오라. <laughs> 지금 생각하면
야, 그게 타이핑이지. <laughs>
점수판이랑 공 가지고 오라. 오비농 오비농구인데 왜 그때는 그게 힘든 걸 몰랐지?
맞지? 그게 당연했어.
수원에 같이 버스 타고 가서
<laughs> 야, 그게 당연하다 생각하면 안 힘들어. 그게 아, 족같네 생각하면 되지.
그냥 내가 점 점 쳐서 이제 공 안 들면 그때 행복했어.
생각, 그래서 안 들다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아, 그게 존나 힘들었던 거구나.
맞아, 한 세네 명 가면 한두 명 안 되는 거야. 이러면 된 거야.
아, 배고파.
아,
아, 제...
아 근데 그런 것도 망포에서 누군가 태워줄만도 한데. 뻔히 들고 오는 거 알면서.
미안하다. 나 차가 없었다.
나 그때 인천에서 왔어. 두 시간 반 걸렸어.
아, 멀어. 아, 나 수원에서 나 진짜 못 오겠어. 오, 와우! 야, 하킴, 하킴 진짜.
근데 거의
지금 군인이네. 군인이셔서 곧 전역 가셨.
머리 보니까 딱 알겠어. 저녁자 머리.
나 농구한 짜증나면
지금까지 이십 년 했으면 상사 아니야? 상사까지 해야지.
십몇 년만 했어. 그러니까 그분들이 나이 많아 보여서 그렇지.
그 괜찮아.
나,
옛날 안산 안산에서
나 처음에 부대 갔을 때 웬 할아버지가 부대에 앉아있지?
주임원사.
어, 주임원 살았어.
근데 사십오 도 이렇게.
어. 우리 아빠보다 나이 많았어. 아, 저 나이 어렸어.
근데 주임원사는 진짜 다 나이 많아 보여. 그렇게 해야 주임원사 가나 봐.
옛날에는 아니 무식하게 선크림 같은 거 안 바르고 하니까 막. 어, 햇빛 때문에.
햇빛 때문에.
그 주임원사 특 그거 뭐냐, 그 이거 뭐냐, 시에스타 할 때 뭐지?
뭐요?
그 유격 가가지고 화생방 할 때, 화생방 할 때 이거 보는 거 안 쓰고 들어가.
시스타요? 아, 위... 아 그래요?
아, 진짜요?
주임원사 특, 주임원사들은 존나 센 척 하려고 안 쓰고 들어와.
그 적응이 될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, 원래 시스템.
항상 밥 사요 있잖아요. 어, 밥 많이 먹어.
무감각해지는 거지.
익숙해져가지고.
아 그래, 우리 주임원사는 다 존나 셌는데? 갑자기 우리 막 이거 막 에 이러고 있는데 혼자 막 안 쓰고 들어와가지고 오늘 별로 안 세네 이지랄하면서.
그거 하려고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
가오 한번.
그리고 들어 나가서 씨발 존나 일어나고.
키 대비 점점
와, 나이스!
Good shot.
한 번 내 드리블 드리블은 근데 슛하고 수비는 수비만 잘하면 돼.
근데 여기서
Good shot.
나 시간 좀 채워가지고 하고 경천 열 시 반인가요?
나 저녁 가야 돼.
와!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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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아, 성훈이 형 진짜 무브는 너무 좋은데.
나 이혼할 생각해.
엠티 그냥 병천에서
야, 애, 나, 나 달고 태어나기 십 일 남았는데 이혼하면 안 되잖아.
잠깐 뗐다 붙인 것도.
아, 아, 그렇지.
증거로 보일 수 있어. 증거로. 나중에.
병길에 사오랐다 하고 누가 잡 둘다 안 돼.
멋진 엠티. 정우성이야, 정우성.
부럽다.
도의적 책임을 지겠습니다.
정우성대.
아, 부럽다.
몸이 진짜
부러워.
멋진 직업.
다음 주부터는 주말에 어디 못 나가겠네.
음.
십일이면
이번 주 금요일, 이번 주 다음 오는 주 수요일 날 병원 가는데 아마 그날 뭐 유도분만 할지 아니면은 기다릴지.
아, good shot.
깔끔하게 하시.
유도분만 하면은 바로 입원해가지고
그냥 자연으로
자, 자, 유도분만을 하고.
근데 조리원 가세요?
형수님, 형수님 그 산후조리원 가실 때 엠티 한번 다시 쳐주실까요?
와이프? 어.
아니 형 집으로 가.
야, 엠티를 너무 일찍 했잖아.
아니 형 집으로 갈 거예요. 아니 형 조리원 들어가려면 이제 쿠폰 줘야
야, 씨발 칠백만 원이야. <laughs> 마사지비까지 포함해서 칠백만 원이야.
칠백만 원짜리 엠티네.
어.
아, good shot.
점수가 많이 나나?
아야 육십이, 육십사 대 사십.
아, 맞네. 아까 십오 점 차로 이거. 멘탈.
이십, 이십이 점 차.
어, 나이스. 아, 뭐 진짜 좋았네.
근데 이게 다죠.
오, 나이스!
아, good shot.
농구 끝나면 집 앞인데
차 누구 누구 갖고 왔어?
저랑 승재.
승재 너 와?
얘는 회 떠서 바로 와요.
아, 그러니까.
승재 결혼하기 전 마지막 아니야? 아니, 좀 꽤 남았지?
오월에 오월.
아우!
와.
야, 좋아해도
정도가 있죠?
청담 미룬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?
야, 좋아한다는 기준이 너무 다르잖아.
저희는 선출이니까.
아, 진짜
진짜 잘 쏘신다.
레알로.
나도 처음에 저거 처음 봤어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